저는 영도 촉수를 한 번 더 합니다. 야, 그만해!
밥밥밥밥밥밥밥 얄러얄리얄리얄 라송얄라리얄
청산별곡 너 누구야? 아! 쟤 누구야?
마늘, 새우.
너 닥쳐! 내가 할 수 있다 했지! 네, 잘 촉수를 입었고요. 죄송하지만 연어 저거 다시 다 돌려받으실 거예요. 제 입에 들어가는 일은 음, 배 아프네. 야, 연어야. 야, 노래가 왜 이렇게 아파? 자, 이제부터 이거를 열한 시까지 못 깨면 저는 영도 촉수를 한 번 더 합니다. 해보죠. 아,
밥답밥답밥답답
아니 잠깐만. 야! 야! 야, 나, 나 이거 열한 시에 무조건 깬다. 야, 그만해!
밥답밥답밥답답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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답.
이 악물고 안 해! <laughs> 아우!
안녕 기령아, 너를 처음 본 순간부터 좋아해서 방학 전에 고백하고 싶었는데 바보같이 그땐 용기가 없으면 사람.
아, 고백 공격이냐고! 야! 야, 저 파타퐁 입 다물으라 그래!
김치찜 레시피 재료 준비. 묵은지는 김치속을 털어내 준비합니다.
김치찜 그만!
말은 그만하라고 하지만 후원은 열려있다.
그럼 나 닫아도 돼?
만들기, 고춧가루, 설탕, 마늘, 새우.
원? 아, 그만! 김치가! 쟤 누구야!
일 링크 소환한 이 카드는 함정카드의 효과를 받지 않는 이 일반 함정카드가 발동했을
야! 야! 유희왕이 왜 나와!
마무리. 대파와 고추를 넣고 오 분간 국제발신.
아이씨, 김치찜 빌려!
요즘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갔어. 인천 상매 소식을 기대할
뭐야, 뭘 보낸 거야, 연어야! 아니, 뭘 보낸 거냐고! 이 자식아!
간장 함정카드의 효과를 받지 않는다.
아니, 함정 카드 그만!
이 자신
마하반야 바라밀 다신경 반달리지 딸린
근데 불교도 나오냐고!
카드 일 장을 패에 넣는다.
니들 왜 이렇게 고봉밥으로 주냐고! 내 목소리 안 들리겠다!
이 자신 필드에 데멀스
어차피 게임에 집중해서 사운드 비는 거 채워주잖아. 그건 그렇고 생각보다 잘하는 거 같아서 전력으로 방해할게.
아니, 아니 뭘 전력으로 방해해요!
비트 큐팀 케이츠 백스 캡답 티답 세츠 따밥 큐 답디 밥밥 세트 밥투 탑 큐 팀 쯔 피 피 백스 큐 팀
아, 아, 삐빠빠라 삐빠빠로빠 아니시냐고! 진짜.
프로토스는 아이어에서 탄생한 지성체로 텔레파가 이들은 신부족 사회를 이루어
아니 저기요, 프로토스를 왜 가르쳐주는데요?
방송을 위해서 너의 갠지스강보다 뜨거운 너희 파신 그거 아냐?
아니, 겐지스가 뭐야?
도배는 이 목소리가 맛있.
아, 알리 또 나왔다.
넌 나를 원해. 넌 내게 빠져. 넌 내게 미쳐 헤어날 수 없어.
제가 수능 금지곡 왜 나오는 건데요?
드리겠습니다. 위위아래 아래 큐답디 밥답지 밥둡답 입디뜨 밥밥답 밥답 밥두 피찜 캡 큐투 케이 답 비디 찜 캡 답 피답 큐답 밥답 밥답 디케이 밥답답답.
저 죄송하지만 저희 채팅창에 재즈 하시는 분 있는 것 같은데요. 야야, 재즈에서 저런 거 있지 않나요? 막 재즈란 말입니다. 하는 거 아닌가요?
하나님 아버지, 오늘 도저히의 개인용 활양식을 도저히 자용성하우 니저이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 부드러운 고기와 달콤한 양념이 특징인 전통 요리로 특별한 날에 인기 있는 메뉴입니다.
주기도문 이 사람 씨! 종교 대통합이네 진짜 씨. 아, 레시피 또 나왔다. 야 씨, 이번엔 소갈비찜이야 씨.
소갈비 일 킬로그램.
카레 바나나.
얘들아, 정신 차려! 정신 차려! 할 수 있다. 저놈의 파타퐁 진짜! 다들 오늘 컨셉 잡고 오셨어요?
사르리 사르리라 가청산에 사르리라 땀.
청산별곡 너 누구야?
빼빼로 나라에서는 빼빼 말은 빼빼로가
아, 아, 너무하다 너무했어! 이 자식들! 내가 할 수 있다 했지! 안 돼! 진정해 진정해. 아니 야이씨, 야 누가 저 파타퐁 좀, 누가 저 파타퐁 좀 어떻게 해라! 야 파타퐁 그만! 야씨 안 되는 거야! 아! 니들 내가 이긴다! 진짜 열심히 해서 이길 거야. 어, 나 그런 얘기 들었거든? 시청자한테 이길 생각하지 마라 이런 얘기 들었거든? 난 이길 거야! 이 자식들 내가 이긴다 이 자식들!
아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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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개를 넘어간다.
자! 아리랑 누구야! 가르치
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 구달토록한 느님이보 하사오리나.
아니 잠깐만, 비티에스가 왜 박자가 있어요? 이상한데?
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다 난 촉촉한.
너 아까 빼빼로지 이 자식아!
빼빼로가.
오늘은 내가 짜파게티.
아이씨, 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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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아니
구독한 안연어들 내가 너희들을 한 달 동안이 티어 구독을 할 수 없는 몸으로 만들어 주고서
좋은데 좋은 게 아닐 수도 있는 거였어? 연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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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랄랄 왈 야, 야 멍멍아! 이제 파타퐁은 통하지 않는다! 예, 간다!
파타파타 퐁퐁퐁 파타퐁퐁퐁
아니 잠깐 어째 당황하지만 않았어!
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소년의 가슴에 그리움이 솟아오는 애 힘차게 달려라.
그걸 연아가 어떻게 하니?
은하철도 구백구십구.
구백구십구! 오십 분이네. 와, 저 글끄 진짜 개짜증나네. 집중합니다. 너무 내가 소리만 지르는 모습만 보여주는 건 좀 그렇잖아요. 그죠? 제가 진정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듣지 마! 듣지 마! 잠깐 잠깐 잠깐! 어, 나, 나, 아, 잠깐만! 아, 나, 나 너무 긴장했어! 이번엔 깬다. 연아야 미안하다. 많이 기대했겠지만 내가 이걸 깨는 걸 내가 보여줄게.
긴 똥 짧은 똥 두꺼운 똥 얇은 똥 황금빛 누런 똥 짝짝 검은 똥.
저 똥 누구야?
사도 못하는데 이게 되겠냐?
아 이거 된다고!
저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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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사기
너, 너 나와. 너 진짜 나와. 뭐? 저사기? 열한 시 전에 얘가 결승전에 도착하면 되는 거잖아, 그지?
이제 실패하면 기회가 없죠. 쫄리죠. 틀리겠죠.
오십구 분인데 이 분 해야지 좋아.
아, 열한 시인데!
검은 똥.
열한 시다고.
두꺼운 똥 얇은 똥 금비까 노런도 온도.
죄송하지만 연어 저거 다시 다 돌려받으실 거예요.
콩 져줄라고 일부러 그런 거지. 역시 곰이야 믿고 있었다고.
당연하지.
드러나 축배를 드러나 축배를 드러나 축배를 드러나 축배를.
맞는 얘기야 우리 연어. 맞는
실례가 안 된다면 영도 잠깐 열어주셔도 됩니까?
아.
촉수는 꺼도 됩니다.
아, 잠깐만 그러면 촉수 끌게.
그래, 뭐 방.
잠시 촉수 끌게.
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나 여러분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진짜 너무 고맙고 진짜 한 대 때려주고 싶은데 니들 일렬로 좀 서 있으면 안 돼? 어디 맞을래요? 머리, 어깨, 무릎, 팔 골라라 이 새끼들아.
았는데 보안이 빨리는 중.
아, 야이씨 얘들아 정신 공격하지 마!
왜 긁히셨지 진짜 몰름.
아, 야! 와씨, 야, 이렇게 깰 수 있는 거를 왜! 맞아, 나 방송각을 위해서 일부러 못한 거야.
어쩐지 자꾸 아무것도 없는 직선 구간에서 죽더라.
그래.
역시 곰이야. 삼 분 만에 깨는 거 일부러 백이십 분 넘긴 거지? 오천이백오십이 젠장 믿고 있었다고.
맞아, 나 일부러 돈에 더 받으려 그런 거야. 안 그랬으면 이렇게 한 번에 안 깨지. 너희들은 다 속고 있는 거야. 어, 약속은 없어요. 원래는 열한 시에 딱 끝나고 다른 컨텐츠 뭐 하자 이러려고 했었는데, 왜냐면 내가, 내가 당연히 열한 시 전에 깨가지고 여러분들의 민심을 <laughs> 잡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거라고 생각해. <laughs> 내 마음을 달래줘야 되네.
민심 잡으려면 촉슈 영도 해야지 뭐. 이제 우리가 곧 민심을 살펴야 할 판이네.
누구나 계획은 있다. 도네로 맞기 전까지는.
네, 그렇죠. 축하해요. 나 말고 <laughs> 여러분.